올 한해 전북을 돌아보는 순서, 오늘은 체육 분야입니다. 전북현대가 K리그 2연패를 이뤘고 전주 KCC는 지난 시즌과 달리 선전하고 있습니다. 전북 선수들은 체전에서 잇따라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시즌 초반부터 선두를 달리던 전북현대는 두 경기를 남겨놓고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리그 2연패이자 7년 사이 벌써 네 번째 우승입니다. K리그 대상 시상식에서도 감독상과 최우수 선수상, 영플레이어상을 모두 싹쓸이했습니다. 7년 연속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라는 성과도 거뒀습니다.
항상 우리 뒤에서 정말 큰 성원을 보내주시는 우리 전북 서포터즈, MGB, 또 우리 전북 팬들의 힘이 가장 컸고.
지난 시즌 최하위권에 머문 전주 KCC는 예상과 달리 선전하고 있습니다. 전태풍이 돌아오고 용병 에믹과 힐이 펄펄 날면서 시즌 초반부터 줄곧 상위권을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4년 만에 6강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 우승에 대한 기대감도 큽니다.
6강부터라도 올라가서 좀 뭐 우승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 단계 한 단계씩 올라간다 생각 가지고 좀 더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북 선수들은 체전에서 잇따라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동계체전에서는 17년 연속 4위라는 금자탑을 쌓았고 소년체전에서는 지난해보다 두 계단 오른 13위를 차지했습니다. 전국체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해는 14위라는 최악의 성적을 냈지만 올해는 10위로 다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단체 종목도 기대 이상으로 축구 서남대라든가 방금 끝난 핸드볼 남녀팀, 그다음에 탁구 이일여고 이런 곳에 승리를 했기 때문에.
장애인 체전에서는 16위에 머물렀지만 3관왕 5명과 2관왕 4명 등이 나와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특히 육상 전민재는 12년 연속 체전 3관왕이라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재정 부족 등을 이유로 실업팀들이 잇따라 해체되는 가운데 지난 4월 진안군에서는 역도팀이 창단했습니다. 국가대표 출신 최병찬 감독과 4명의 선수들은 출전하는 대회마다 메달을 휩쓸고 있습니다.
올해 그 성적에 만족하지 않고 내년도 세계 주니어에서 금메달을 한번 꼭 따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안군은 역도 영웅 전병관을 배출한 곳인 만큼 역도의 새 역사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